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 지나 이월이 시작되는 첫날이 밝았습니다. 이번 이월은 뭐니뭐니 해도 임영웅님의 전국 투어 마지막 공연인 부산 콘서트가 진행되는 달인데요. 금요일 여섯 시부터 일요일 팔 일까지 벡스코에서 진행되는데 한층 더 깊어진 감성으로 전 세대를 사로잡을 전국 투어 콘서트가 벌써 막바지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내일 월요일부터는 해운대 랜드마크인 그랜드 조선호텔 미디어 전광판에 임영웅님의 특별한 영상들이 상영되어서 큰 화제가 될 것 같은데 칠 분 이십 초 동안 펼쳐지는 알겠어요 미안해요 영상과 뮤직비디오가 해운대를 찾는 많은 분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감동을 주면 좋겠다는 생각해봤습니다. 한편 이월을 맞아 임영웅님의 화보 달력도 공개되었는데요. 임영웅 선비가 하늘에서 내리는 눈송이를 손으로 살짝 잡는 모습인데 부드러운 표정의 미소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할 것 같네요. 아마도 콘서트를 앞두고 팬들을 만나기를 기다리는 설레임을 표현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특히나 시샘달이라는 이월 달력을 보면 이번 중순부터 설날 연휴가 있어서 명절을 보낼 텐데요. 혹시 팬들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가 있지 않을까 기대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부산 콘서트가 성료되면 임영웅님은 충전의 시간을 갖고 좋아하는 축구도 하면서 또다시 새로운 앨범 준비와 팬들 만날 준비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실제로 임영웅님은 콘서트를 마친 뒤에도 틈틈이 팬들과 만나는 기회를 자주 갖고 소통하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순간을 영원처럼 기록할 수 있는 사진들을 함께 공유하는 것을 이야기했었는데 한번 이야기한 것은 꼭 지키는 임영웅님이 새롭게 런칭하는 리턴즈 스튜디오를 통해서 또 한번 다양한 소식들을 전하며 팬들을 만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주 기분 좋은 소식 그리고 예쁜 모습들 자주 보여주면 좋겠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새롭게 시작하는 이월의 첫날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인스타그램 소식입니다. 최근 한 인스타그램에 임영웅 근황이 전해졌는데요. 팀 구백 골프 아카데미 인스타그램에는 현직 케이피지에이 프로 선수로 활약하는 선수분과 함께 촬영한 모습의 사진이 전해졌습니다. 옆에 있는 분은 안명훈 프로골퍼라고 하는데 임영웅님의 친구분이라고 사진에서 설명한 내용이 있었네요. 실제로 임영웅님은 풍성해진 헤어스타일에 흰색 티셔츠를 입고 장갑을 낀 손으로 엄지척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그 옆에는 안명훈 선수로 예상되는 분도 함께 있었습니다. 특히 안명훈 선수에게 선물로 전한 것으로 보이는 사인지에는 팀 구백 골프 아카데미 내 친구 안명훈이라는 글과 함께 임영웅님의 사인이 전해졌는데요. 광주를 접수하라 라는 메시지도 있었죠. 아마도 광주 전남 지역에 있는 팀 구백 골프 아카데미를 방문해서 응원을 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엘리트 주니어 초중고 학생들과 프로골프 선수를 꿈꾸는 분들에게 레슨을 해주는 프로골프 전문 교육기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 장갑을 보면 골프용 장갑이라서 이곳에서 연습도 하고 친구 안명훈 프로에게 레슨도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 만능 스포츠맨 임영웅님이 축구와 골프 등 여러가지 운동으로 체력을 관리하고 친구들을 위해서 응원하는 모습이 정말 특별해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쇼츠 소식입니다. 어제도 변함없이 임영웅님이 유튜브 채널에 쇼츠 영상을 전했는데요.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 광주 콘서트 영웅 노래자랑 즉흥 신청곡 시간에 전한 이승기님의 내 여자라니까 였죠. 임영웅님은 노래 가사 중에 한 부분인 누나는 내 여자라니까 라는 부분이 생각났는지 노래 제목을 보고서는 여기 누나는 없는데 내가 오빤데 라며 농담으로 시작했는데요. 내가 오빤데 누가 누나야 라면서 팬들을 다시 한번 웃음 짓게 해주었죠. 이후 임영웅님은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라는 고음 부분을 아주 편안하고 부드럽게 불러주었습니다. 연하남의 누나를 향한 마음과 지켜주고 싶은 마음, 알고 보면 여린 여자에게 남자이고 싶은 동생의 마음을 너무나 아련하게 잘 표현해주는 것 같았는데요. 해당 영상을 본 팬분들은 임영웅님이 무엇이라고 하든 상관없다며 영시의 영원한 오빠이자 상남자의 고백이 멋지다면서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멘트에 언제나 응원을 하게 된다는 반응을 보였네요. 또한 임영웅 오빠는 내 남자라며 나의 원픽 임영웅님을 끝까지 사랑한다는 반응도 전했고, 특히 내가 오빠라고 부를 수 있는 단 한 사람이 임영웅님이라면서 오빠라고 외치면 젊게 살게 된다며 형님들도 오빠라고 부르게 만드는 임영웅님은 영원한 오빠라는 반응들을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축구 관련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리턴즈 티저 영상이 공개된 이후 여러 언론에서 축진남 임영웅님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는데요. 파이낸셜 뉴스 전상일 기자님은 소년의 꿈으로 리턴, 구단주 임영웅, 마이크 대신 낭만을 지휘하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해주었습니다. 기사에서는 임영웅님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라운드를 떠나지 않는 남자라면서 무대 위에서 감성으로 팬들을 울리지만 잔디 위에서는 거친 숨소리로 꿈을 그리는 남자가 이번에는 노래가 아닌 내레이션으로 자신의 축구 인생 이막을 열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공개된 리턴즈 스튜디오 영상 속 임영웅님의 목소리는 차분하지만 단단했는데 그가 이끄는 축구팀인 리턴즈 에프씨의 여정을 담은 이 영상은 단순한 팀 소개를 넘어 임영웅님이 지키고 싶은 꿈의 기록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 창단된 팀명 리턴즈 에프씨에는 뭉클한 사연이 숨어 있다고 전했는데, 장래 희망란에 삐뚤빼뚤한 글씨로 축구선수를 적어냈던 어린 시절 비록 프로선수의 길은 걷기 못했지만 그때의 순수한 열정만큼은 리턴하고 싶다는 구단주 임영웅님의 진심이 담겼다면서, 그래서일까 임영웅님의 축구에는 대충이 없는데 취미로 모인 팀임에도 프로 못지않은 시스템을 도입했으며 일 년 내내 주 일 회 훈련은 기본이고 겨울에는 부산으로 전지훈련까지 떠난다면서 실력보다 인성과 매너를 일 순위로 보는 선수 선발 기준은 역시 임영웅답다는 감탄을 자아낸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의 진심은 결과로 증명되는데 리턴즈 에프씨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를 이 년 연속 제패하면서 아마추어 최강자임을 입증했고 가볍게 웃으며 공차는 팀을 하지 않겠다던 구단주 임영임의 뚝심이 만든 트로피라면서 노래 연습벌레로 유명한 그가 축구에서도 똑같은 독기와 열정을 쏟아부은 결과라고 리그 우승의 비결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새롭게 시작되는 유튜브 채널 리턴즈 스튜디오는 그 땀방울의 증명서인데 화려한 골 장면뿐만 아니라 풀리지 않는 경기에 고뇌하고 빗속을 뚫고 달리는 인간 임영웅의 민낯을 가감없이 담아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노래로 세상을 위로하던 히어로가 이제는 그라운드 위에서 잃어버린 꿈들을 소환하고 있는데 소년의 마음으로 돌아간 구단주 임영웅, 그의 never ending story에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쏟아지는 이유라고 기사를 마무리해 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주말 차트 소식입니다. 임영웅의 존재감 있는 주말 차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먼저 일월 삼십일일 일월의 마지막 날 오전 여덟 시 메인 차트인 멜론 탑백에서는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와 순간을 영원처럼을 중심으로 플레이리스트 집중곡 열다섯 곡이 모두 탑백에 올랐습니다. 이는 변함없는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네요. 한편 아침 실시간 차트는 그야말로 임영웅의 노래가 석권을 했는데요. 이십일 오전 여덟 시 차트를 보면 삼 위 순간을 영원처럼으로 시작해 사 위 사랑은 늘 도망가, 육 위 들꽃이 될게요, 칠 위 우리들의 블루스, 팔 위 그댈 위한 멜로디, 십 위 비가 와서가 랭크되며 탑텐에 모두 여섯 곡을 올렸습니다. 한편 십일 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십이 위 답장을 보낸지, 십삼 위 얼씨구, 십사 위 돌아보지 마세요, 십오 위 알겠어요 미안해요, 십육 위 원더풀 라이프, 십칠 위 우리에게 안녕, 십팔 위 나는야 히어로, 십구 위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오르면서 그야말로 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한편 지니 차트는 임영웅 노래가 더욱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 위 사랑은 늘 도망가로 시작해 이 위 순간을 영원처럼, 삼 위 우리들의 블루스, 사 위 돌아보지 마세요, 오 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육 위 비가 와서, 칠 위 우리에게 안녕, 팔 위 그댈 위한 멜로디, 구 위 나는야 히어로, 십 위 원더풀 라이프가 오르면서 탑텐 모두를 휩쓸었습니다. 한편 십일 위 알겠어요 미안해요, 십이 위 얼씨구, 십삼 위 답장을 보낸지, 십사 위 들꽃이 될게요, 십오 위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오르면서 상위권 모두를 싹쓸이 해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의 정규 이 집 앨범 수록곡 알겠어요 미안해요 뮤직비디오가 조회수 칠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 곡은 임영웅 특유의 단단한 보컬과 짙은 감성이 돋보이는 정통 발라드로 이별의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떠나간 사람을 향한 진심 어린 사과와 남아있는 미련이 교차하는 순간을 담아낸 곡이죠. 곡 전반을 이끄는 피아노 선율은 서정적이며 임영웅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더해져서 현실적인 이별의 아픔을 생생하게 전했는데 앨범 북 속 임영님의 글에서도 노래의 감정선을 그대로 전했던 곡입니다. 임영님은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그럴 이별의 말들과 감정들이 지금의 나에게는 조금은 낯설게 느껴졌다면서 그래도 이 노래를 부르고 듣는 동안만큼은 그때 그 어린 내가 떠오른다면서 그 시절 사랑하고 아파하던 참 서툴고 솔직했던 나, 그때 그 사람이라며 노래 속에 담긴 그의 진심을 대변했었는데요. 특히 뮤직비디오에서는 금방이라도 눈물이 맺힐 것 같은 표정 연기는 이별을 지나온 이들이라면 누구나 떠올릴 만한 순간을 세심하게 담아냈는데 감정의 농도를 지나치게 강조하지 않으면서도 한음 한음 한숨을 따라가다 보면 마음이 저릿하게 조여오는 흐름을 만들어졌다고 평가받은 곡입니다. 특히 촬영을 시작할 때 맑은 날씨의 낮이었는데 노래가 중반을 향할 때에는 해질녘의 석양 속에서 억새가 더욱더 빛나며 바람에 아름답게 나부끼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그만큼 시간이 흐르고 감정의 아픔도 깊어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임영님은 억새밭 한가운데 화이트 롱코트를 입고 등장해서 애잔한 표정과 포즈로 노래를 불렀는데요. 가을 남자의 포스를 확실하게 전해주었죠. 또한 원치 않는 헤어짐에 마음 아파하고 조금만 더 늦춰주기를 바라는 짠하고 그리운 느낌이 그대로 전해졌던 곡으로 끝부분 알겠어요 미안해요 노래가 클라이막스로 갈 때 진지하고 심오하고 갈등하는 임영님의 얼굴을 좀 더 가깝게 잡았는데요. 고뇌하는 모습, 슬퍼하는 아련한 그리움이 영상 밖까지 전해지는 것 같을 정도로 강렬함이 사무쳐 보였으며 가을의 대표적인 정서라고 할 수 있는 쓸쓸하고 허전한, 그래서 더욱더 외롭고 센치해지기 쉬운 계절 가을에 임영님의 알겠어요 미안해를 들으면 더욱 깊은 심연에 빠져들게 만들었던 곡이죠. 팬들 역시 노래의 깊이가 점점 더 깊어지는 느낌이 든다며 세련되고 가슴 저린 명품 보이스, 들을수록 노래에 빠져들게 된다면서 임영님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듣는 이를 따뜻하게 감싸며 위로해주는 느낌이 들게 하는 곡, 임영님의 목소리가 가을 영상과 어우러져서 그 감동의 깊이가 배가 되는 것 같은 발라드에 담긴 서정성과 애절함이 턱밑같이 올라오는 특별한 노래가 칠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